최근 크리스탈 팰리스와 맞붙은 4경기 동안 아스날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이겨본 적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승리에 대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웬일? 못 이겼어요. 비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티어니! 저는 키 플레이어가 스미스로인 줄 알았어요. 중앙에서 연계를 만들어내면서 막 중앙을 쪼이고 득점이나 어시스트를 막 하고 그래서 양쪽 측면이 수월해지고 사카와 티어니 활약이 막 펼쳐지고 거기서 라카제트 슈팅까지 더해지고 그래서 이번 경기는 키 플레이어가 스미스로이구나 했는데 <laughs> 경기를 뛰지도 않은 티어니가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리그와 FA컵까지 해서 공식 경기 4연승을 달성할 수 있었던 포메이션 4-2-3-1이 발동되었습니다. 오늘도 포백 라인에는 티어니와 파블로 마리에게 휴식을 주고 다비드 루이스와 메이틀런드 나일스가 대신 선발 출전을 하였죠. 아니 근데 다비드 루이스는 괜찮은데 나일스! 메이틀런드 나일스 세상에! 메이틀런드 나일스 왜 리그에서 메이틀런드 나일스가 뛰어가지고 왜 리그에서 티어니가 없어가지고 그놈의 FA컵에서 힘을 다 빼가지고 아 나 진짜. 무튼 미드필더에는 자카와 세바요스가 부상에서 돌아온 파티가 후반 교체 출전을 하였고요. 이선에서는 왼쪽에 오바메양 가운데 스미스로 오른쪽에 사카 원톱으로는 요새 물이 올랐던 라카제트가 선발로 나섰는데 또 이것도 아 라카제트가 오늘 연속골 못 넣은 것도 티어니가 없어서인 것 같아요. 맞지 않습니까? 슈팅 11개, 크리스탈 팰리스보다 1개가 적어요. 유효 슈팅 4개. <laughs> 아 여기도 말이에요. 웨스트 브로미치전 기억나시죠? 거기서 우리가 골만 4개를 넣었지 않습니까? 슈팅을 21개를 때렸는데 심지어 눈이 왔었는데 그 차이가 무엇이냐? 티어니! 아, 티어니가 없어가지고 왼쪽에서 그냥 계속 끊기기만 하고 아니 오늘 유효 슈팅 개수랑 웨스트 브로미치전 골 개수랑 같은 거 실화입니까? 하, 진짜. 무튼 점유율은 앞섰습니다. 앞섰네요. 왼쪽 오른쪽 다 죽었어요. 돌파가 안 돼. 웨스트 브로미치전에서 heat map 진짜 아름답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게 티어니. 눈 오는데 반팔만 입고 포효했던 우리 티어니를 돌려내라! 티어니를 돌려내라! 나일스가 들어와가지고 왼쪽 라인 폭망, 나일스 커버한 스미스로가 왼쪽으로 치우치게 되니까 시너지가 나섰던 스미스로, 사카, 라카제트의 삼각편대를 이루었던 오른쪽 라인이 같이 죽어버리면서 이게 heat map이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세상에.
아, 전반적인 경기 내용은요. 일단 왼쪽에 티어니 대신 메이틀런드 나일스가 이것 때문에 그냥 폭망한 경기였어요. 전반 후반 몽땅 다 티어니가 없어서 똥망한 경기였다. 우리에겐 티어니가 필요하다. 티어니가 짱이다. 티어니 forever 사랑해요. 티어니 영원해요. 티어니, 티어니 돌아와요. 티어니 보고 싶어요. 아유씨. 아, 나일스랑 티어니가 이게 차이가 좀 나. 스미스로우가 오늘은 오른쪽에 많이 없고 왼쪽으로 많이, 티어니가 아무래도 없으니까 왼쪽으로 많이 가네. 근데 역시 티어니랑 차이가, 아우씨! 아, 진짜 나일스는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아, 나일스는 안 돼. 그런 센스가 받아줄 센스가 없어. 왜 니가! 아, 티어니가 공백이 이렇게. 아, 티어니가 없어가지고. 오! 아, 메이틀랜드 나일스 자살골 하려고 그랬거든요, 지금. 와, 씨. 메이틀랜드 나일스는 진짜 안 될 것 같아. 아니, 이게, 티어니가 없는 게 이게. 나일스 때문에 다 말아먹었어요, 전반전. 오바메양 티키타카도 안 되고, 센스가 없어. 일단 센스가 없어서 티키타카를 받아줄 센스가 없어요. 하, 왼쪽 완전 폭망해, 똥망해가지고, 어떡해. 오늘 망했는데요. 오늘 완전 똥망했는데. 메이틀랜드 나일스 너무 아닌데. 아, 전반전 진짜. 완전 나일스가 후루룩 말아 드셨어요. 원래 축축축, 축축툭툭툭, 폭폭, 골인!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아. 아니, 그래도 서브 자원이 저렇게 못할 순 없지. 이게 하늘과 땅 차이인데 이게 조금의 차이가 있어야지. 저거는 진짜 씨 말아먹는데 지금 다 끊기고 패스 다 끊기고 패스도 못 해먹고 수비도 못하고 공격도 못하고 뭐 어떡하자는 거야. 볼터치를 가지고 가야 돼요, 라카제트가. 근데 그걸 나일스 때문에 못하잖아요. 그게 다 나일스 때문이에요. 아, 나일스. 아, 나일스. 그 시간을 줄이란 말이야. 너는 그냥 빨리 주고 빠지란 말이야.